조인성을 닮고 싶다고 말했던 중학생. 지금은 국민 대세남이 됐어요. 그리고 이 정도면 연예계의 다크호스죠. 고등학교 졸업 후 우연한 콘테스트를 통해 모델 소속사에 입사, 그리고 런웨이 데뷔. 당시 키는 무려 백구십 센티미터 가까이. 근데 놀라운 건 처음엔 배우가 꿈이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와이지 액터스쿨에서 연기를 배우고 드디어 이천십육 년 한 드라마를 통해 데뷔합니다. 상대는 무려 윤여정 선생님. 그 자리에서 처음 하는 연기지 라는 말을 듣고도 꿋꿋하게 시작했어요. 백팔십팔에서 백구십 센티미터, 칠십삼 킬로그램. 말도 안 되는 피지컬인데 외모는 고등학생 교복도 찰떡. 팬들은 고무줄 비주얼 이라 부르죠. 연기 따라 체중도 늘렸다 줄였다 합니다. 최근 군대 다녀왔냐 는 검색어가 떴는데 이미 이십 대 초반에 군복무 완료. 전역하자마자 바로 모델 오디션 봤답니다. 군대에서 마른 체형 때문에 운동해서 피지컬 업그레이드한 거라고 해요. 연기도 잘하는데 드라마 오에스티까지 직접 부르며 가창력까지 입증. 소나기, Run Run 만날 테니까 다 불렀어요. 팬들은 이미 성대 꽃미남 탄생이라며 떼창 준비 중. 키 백구십 피지컬 문장남, 선재 업고 튀어로 폭발적 인기 중인 이 국민 대세남 배우는 누구일까요? 정답은 댓글에서 남겨주세요.